안녕하세요, 띵이라고. 안녕하세요, 띵이라고 해요.
띵.
저는 이번에 마크를 찍어볼까 하는데요.
음. 아니, 처음 한다고 좀 얘기.
저는 마크를 처음 하는데
아니, 마크를 처음 한다는 게 아니라 방송 찍는 거를 처음 하잖아요.
복도를 해서 깔았죠. <laughs>
뭐라고요?
복돌, 복돌.
아, 네, 저는 클레이박스라고 합니다.
에휴, 방송도 처음 찍고.
네, 저, 저도 이제 곧 방송 준비하는데.
에휴,
방송 진짜 찍는 게! <clears throat> 아니야.
음, 그러면 삼 인칭 빼고 시작합니다.
어, 저희가 이미 <clears throat> 조금, 저는 수중집입니다.
조금 시작해놔서.
저 먼저 수중집에 갈게요.
그래요. 제가 방송에 나오게 해드리죠.
아, 이거 진짜 유튜브에 올리면 뭔가 호응이 좋을지도 나쁠지도. 불안불안하네요, 진짜.
석탄 좀.
석탄.
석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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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석탄.
저희 집엔 석탄 없습니다.
있는 거 다 알아요.
아나.
어디서 발뺌이야?
아니, 당신이 구하면 되잖아. 아니, 텅, 팅인가 텅인가. 당신.
띵이라고, 띵!
아, 띵이 구하면 됨.
영어 발음을 못해요, 영어 발음을.
아직 띵이 클레이박스인 저보다 일 학년이 조금 더 높아요.
에이,
그래도 존, 존댓말은 쓰지 않겠, 안, 않겠도록 하겠습니다. 됐다.
않도록 하겠습니다.
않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여기다 해야 돼.
안,
이미 들렸어! 그만해.
암튼 석탄이 많네요, 여기.
석탄 내놔.
석탄 꿀꿀.
석탄 내놔, 석탄.
크크크. 어이.
돼지는 꿀꿀. 랄랄랄랄랄랄랄랄랄라 랄랄라. 솔직히 말하자면 클레이박스는 제 사촌 동생이고요.
아, 그걸 공개.
하면 되고요. <laughs> 음, 공개하면 되고요.
네, 공개하세요.
랄랄랄랄랄랄라.
이건 단독 생활입니다. 처, 이거 제목을 그냥 뭐, 아, 정글생활 처음 찍습니다.
정글 생활.
그렇게 올릴게요. 이거. 그리고 저희가, 어, 이거 어떻게 치면 나오냐면 그냥 뭐 팅티비 치면 나올걸요?
안녕하세요.
아마도 팅티비, 똥티비, 아무튼 아, 띵티비라고 치시면 나올 겁니다.
띵티비.
음. 이제 점점 수중집을 만들어야겠어요.
제가 혼자 수중집 잘 만든다.
여기 이제 털을 잡아서 이렇게 캐자.
아, 셋. 에이, 싸움신 찍을걸, 아깝.
사, 싸움신?
아,
아니, 그거 처음 방송인데 서바이벌을 보여드려야지 무슨. 어?
피브이피 찍을걸.
어? 어? 아!
왜요? 왜요?
작업대가 실종됐어.
아, 나이스.
나이스는 무슨.
아, 나이스.
작업대 발견. 헌나이스. 이렇게 말함.
에이, 짜증나. 솔직히 이 판은 제 판이 아니문이다.
네, 제 판입니다. 그런데 방송 찍는 분은 팅입니다.
띵이라고, 띵!
아니, 팅, 아, 띵, 아, 팅,
발음을 못해요, 발음.
팅, 팅.
석탄 줘, 석탄. 석탄 달라고.
기다리세요. 저 집 다 지으면.
에이, 목탄이나 만들어야지. 기다리기 귀찮아. 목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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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탄. 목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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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탄.
하지만 저 사람은 몰랐, 티, 아니, 티, 띵은 몰랐다. 내가 무엇을 소유하고 있는지.
철을 소용하고 있겠지.
아, 역시 능력자.
그걸 모르겠니, 내가.
저런 걸 무슨 단번에 알았지. 화로를 두 개 만들죠.
헛, 니 혼자 만들어 화로.
그리고 여기 네 개.
응, 그래, 응, 그래. 응, 그래. 그래, 잘했어.
휴, 이제 좀 살림을 꾸리겠군.
따단. 랄랄라,
철문을 만들고 싶은데.
랄랄랄랄랄랄라, 랄랄라. 만들든가,
아!
말든가. 만들든가, 만들든가, 말. 만들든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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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들든가.
아니, 저 지금 망했거든요. 지금 문이 있는데 또 문을 만들었어.
왜요? 아, 축하해요.
아,
아, 축하해요.
띵도 드디어 철을 캤군.
저는 철왕자라고 불러주시면 됩니다.
철 왕자는 아니에요.
맞아요. 도티님이 다이아 왕자이듯이. 철만 드럽게 많이 캐요, 내가.
철만 더럽게 못 캐네요. 아, 아,
어디서 거짓말을! 지가 더 웃기면서.
아하하하, 아하하. 이거 방송 잘 찍히는 거 맞죠?
당연하죠.
그럼 확인해 보세요.
싫어요.
아, 네.
저를 막 구해요. 철 구해. 저를 막 구해요.
음,
철 구해.
이거 농사를 지을까?
저를 막 구해요. 막 구해. 저를 막 구해요. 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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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석탄은 못 깨요.
철 갑옷!
석탄은 못 구해요. 짝짝짝짝.
여기 이제 굴을 하나 만들죠.
아이, 그래, 굴 잘 만들어. 저를 구해요. 저를, 저를, 저 구해요.
저 사람 뭐 저기까지 내려갔어.
저.
미쳤나.
와, 기반함 나왔다. 음,
미쳤나봐.
기반함이 나오군.
아니, 저 도대체 얼마나 파야 되는 거야? 아니, 여기는 바다잖아. 아.
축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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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축하.
지금 축하할 일, 지금 축, 아나.
아주 축하입니다.
이게 어디에서 개구리 소리가 났는데?
인형. 깨골.
응? 아, 이건 내가 팠던 굴인데.
깨골. 바보 멍청이.
<laughs> 아, 나 점점 열받네.
니가 바보 멍청이. 당신은 바보 멍청이.
그만해!
키.
그만해! 그만해, 이런 씨!
클레이박스. 당신은 바보 멍청이.
아, 난 저런 기타 소리만 내면서 씨, 띵띵 똥똥 땅땅 띠르르르르. 아, 아.
네, 발음도 못하면서.
뭐 이런
발음도 못하면서 깔깔깔깔깔깔.
코피 나는데? 아닌가?
아니거든요, 아저씨. 아저씨. 거짓말하지 마요. 어디서 거짓말하다가 내한테 들켜갖고 혼날락해요.
이거 근데 휴대폰 마크를 아, 아, 아. 따라하지 마세요.
따라하고 싶다면. 따라하고 싶다면.
몰라요.
따라하고 싶다면 어쩔까?
몬, 몬스터를 켜버릴까?
아, 못 섞이지 마.
난 어차피 철, 철갑바도 있는데.
그래, 난 철새를 맞출 거야.
아니, 왜 파도 파도 철이 안 나와, 이거?
어? 안 나오니까 안 나오는 거야. 아휴, 난 철 두 번이나 발견했는데. 아휴, 아휴. 네가 그러니까 철을 못 캐는 거야.
드디어 철 나왔네. 등장. 등장 더 철. 어, 이거
넌, 너, 너, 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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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
철 다 캐고 가자.
그래, 잘 캐.
점점 저 말 조금 짜증나지 않습니까?
아니요, 절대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일단은 철을 여덟 개 또 구했네. 이번에는 레깅, 아,
아유, 잘난 척 그만해.
어, 투구를 만들까?
깔깔깔깔깔깔.
레깅스를 만들. 레깅스가 더 낫겠지, 이거. 나중에 농사도 좀 해야 되긴.
아, 농사, 농사 필요 없어, 농사 필요 없어. 농사 따윈 필요 없다고.
곧 있으면 몬스터 킬 거예요.
아,
세지면 몬스터 켜서 이제 배고픔 딸 거고, 그러면 빵이 필요하겠죠.
아, 아, 아! 철이나 구하러 가야겠다. 철, 철, 철. 하, 철, 철. 하, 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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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철.
이제 나도 철을 좀 구하러 가요. 남집 털기 없음 절대.
털면 현상금 철 한 열 개.
털면 아니 아니 다이아 한 개.
어?
다이아 한 개.
다이아 한 개?
어, 아니면 철 삼십 개.
아이, 철 삼십 개가 낫지.
목 석탄으로 칠 거면 백 개.
백 개가 낫지, 백 개가. 나무로 칠 거면 이백 개. 이백 개가 낫지, 이백 개가.
목재 말고 원목.
그래, 원목 이백 개. 쉬워, 깨기. 철님, 철님.
네.
네.
재밌게 놀아. 이제 꺼내라.
일부러 꺼뒀어요.
네.
네.
추우면 춥다 해라. 불 더 좀 올리, 세게 올리면 된다.
이거 방송이 이게 무슨 조금 이상한데요, 방송이?
괜찮아요. 괜찮아, 괜찮아.
아니, 방송이 이상하든 말든, 아니, 시청률이 낮겠다, 이거 뭐. 재미도 없겠다, 이거. 아, 낮음 기대합니다, 저는. 어, 낮아, 낮을 것 같네요, 이거. 여기에서 뭔가 또 누가 죽거나 뭐 그런 사건이 터져야 좀 재미가 오르는데.
그래? 그래?
아, 잠깐 좀 무서운데.
그런가?
누가? 아니, 갑자기 뭐 그럴 수도 있잖아요. 어떤
그래? 네가 낙사시키, 내가 너를 낙사시켜줄까?
저를 막긴 힘들걸요.
저희 잠시 몇 분 후에 클로징합니다.
아니, 벌써 클로징?
십일 분이 넘었구만.
지금 현재 시각이 음, 아홉 시 십 분이네요.
안녕안녕.
잘 있어, 나이 집.
빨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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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랑.
야, 이거
후후.
이거 템들을 좀 넣어야겠다. 이번엔 이제 몬스터 나옵니다. 좀 있으면
안 돼, 아직 안 돼.
몬스터 나올 겁니다. 좀 있으면
아직 안 돼. 기다려봐.
기다릴 수 없습니다. 저는.
그래, 이제 켜.
기다리세요.
왜? 니가 킨다면서?
킵니다.
켜?
난이도 일, 아직까진 네, 이 층.
음,
난이도 중간입니다, 현재.
음, 음.
당신 세트는 얼마나 맞췄나? 응, 갑바가 하나 있긴 하군.
이제 클로징 하러 갑시다.
아니, 벌써 클로징?
에이씨.
그럼 마지막으로 우리, 어, 잠깐만요.
랄랄랄랄.
아이고, 아직까지, 에이?
아이고, 성사장.
아이고, 아직까지 그것밖에 못 있나? 아직 저, 나는 렉이, 아, 쳤어, 쳤어.
어, 니 돌칼로 쳤어. 음, 일단 클로징 하죠.
네, 이게 클로징. 아니, 너무 빨리 끝나는 것 같아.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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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야, 죽는다, 지금.
<laughs> 이제 좀 평화롭게 하시죠.
아, 내구도.
아,
아.
제가 그 대신 철 하나 드릴게요.
철 백 개 내놔.
응?
자, 그럼,
이만은.
는 아니고, 안녕, 안녕 하세요.
아, 뭐야, 뭐야.
그럼 바이바이.
이거 잠들 따라하기입니다. 절대. 이건 그냥 저, 저희가 그냥 하는 겁니다.
그럼.